장민철 선수이기 때문에 이거 뮤탈리스크 한 번에 많이 뜨면 어느 정도 피해도 줄 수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여왕 두 개가 본진 쪽에는 있죠.
네.
정찰의 의미도 좀 있습니다. 그러면서 데미지 톡톡.
이거 환영 아니고 진짜죠. 이걸 봤으면은 상대방의 둥지탑을 건설했네. 그리고 이제 뮤탈리스크가 나오는 것까지 아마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뮤탈리스크가 나오는 걸 확인했다면은 뒤도 볼 것 없이 그냥 우주관문 하나 더 짓고 진폭 그냥 다 돌려서 불사조 뽑아주면은 맞춰갈 수는 있어요.
네. 그렇죠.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 박성준 선수가 뮤탈리스크를 추가하는 선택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거든요.
자.
예, 이런 비슷한 상황에서 젤나가 동굴에서 이영석 선수가 이영주 선수를 상대로 또 승리를 거둔 바가 있어요.
네.
그렇죠. 불사도의 압승이었단 말이죠.
그렇죠. 이러면서 만약에 저그가 이제 승리를 거두기 위해서는 최소한 지금 점막이 센터 쪽까지 나가면서 히드라리스크가 나오든지 혹은 지금 추가 멀티를 해서 육가스를 가져가면서 그냥 타락기 뮤탈리스크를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소수 메탈리스트.
네, 타락기 뮤탈리스크에 이은 히드라리스크 준비하고 있어요.
거기다가 예, 원거리 공격력도 지금 1단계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있어요. 결국은 적어도 이제 모든 유닛 다 뽑겠다는 생각이고요. 박성준 선수.
네.
그렇게 모든 유닛을 서로 양종족이 다 뽑기 시작하면은 멀티가 더 적으면 못 이겨요.
뮤탈리스크! 예, 이거 3개까지 잡힐 것 같은데요?
순식간입니다. 자, 빠르죠, 빠르죠. 불사조 마지막.
이거 하나까지?
이래서 잭슨조.
네, 좋죠.
네.
타락기가 나왔습니다만 뒷보기고요, 지금은.
그렇죠. 지금 친구 뮤탈 다 죽었어요.